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95회차 주니치와 요미우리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주니치는 오가사와라 신노스케 6승 8패 방어율 3.45가 시즌 7승 도전에 나섭니다. 8일 요코하마 원정에서 6.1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가사와라는 최근 3경기 연속 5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홈에서 2경기 연속 5실점 이상이라는 점이 최대 문제가 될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9회까지 무득점으로 묶여있다가 10회 말 야사키 타쿠야 상대로 back-to-back 솔로 홈런으로 2점을 득점한 주니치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홈 경기에서의 타격 부진이 갈수록 길어지는 중입니다. 직전 경기에서 엔도 아츠시에게 막혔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큰 편입니다. 라이델 마르티네즈의 방어율 제로 행진이 도바야시 쇼타의 홈런으로 깨진 건 아쉬움이 남을 것입니다. 요미우리는 포스터 그리핀 5승 5패 방어율 3.15를 내세워 3연승에 도전합니다. 9일 한신과 홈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그리핀은 투구 내용에 비해 타선의 지원을 극도로 받지 못하는 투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금년 주니치 상대로 원정에서 약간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최근 주니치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일단 퀄리티 스타트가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요코하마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3발 포함 8점을 득점한 요미우리의 타선은 1회 말에만 루이스 브린손의 그랜드 슬램 포함 6점을 몰아친 게 승리의 결정적 원인이 되었습니다. 다만 주니치 원정에서 3승 5패가 말해주듯 항상 타격이 문제가 되는 편입니다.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정리합니다. 최근 오가사와라의 투구는 빈말로도 좋다고 하기 어렵습니다. 밸런스를 찾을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될 듯합니다. 그러나 그리핀 역시 유독 판테린돈만 가면 투구가 종종 흔들리는 문제가 있는 편입니다. 최근 주니치가 상대의 선발 투수 상대로 몰아치기가 잘 되는 편이고 비슷한 상황에서 불펜전으로 간다면 유리한 건 주니치입니다. 투수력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